자, 영미문화를 통해서 좀 더 풍부한 영어 표현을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Edinburgh International Festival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은 영국의 대중교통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땅덩어리가 커서 대중교통보다는 자가용 운전자가 대부분인 미국과는 다르게 영국은 작은 섬나라이다 보니까 승용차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인구가 많은데요. 특히 수도인 런던은 서울만큼이나 대중교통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미국에 비하면 사실 여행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수단은 버스인데요. 영국 런던의 빨간 2층 버스의 나라로 유명하죠. Double decker라고 하는 이 버스는 원래 1층에 난간이 있는 형태의 버스가 원조인데요. 몇 년 전에 마지막 운행을 하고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난간이 없는 완전히 막힌 형태의 2층 버스만 운행되고 있죠. 그 다음으로 지하철은 subway 혹은 underground라고 하지만 영국 사람들은 거의 tube라는 단어를 씁니다. 지하철 모양이 둥그렇기 때문에 얻은 별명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하철도 망이기도 하죠. Subway는 주로 북미권에서 사용하는 단어라는 거 함께 알아두시고요. 자, 영국에서 여행을 하실 때 꼭 지참해야 하는 카드가 바로 Oyster card인데요. 우리나라의 버스 패스 개념 같은 충전식 교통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없으면 할인이 적용되지 않아서 아주 비싼 대중교통비를 지불해야 합니다. 이 카드는 버스, 지하철은 물론 기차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필수라고 할 수 있겠죠. 런던 외곽으로 여행할 때는 주로 시외버스인 coach를 이용하거나 기차를 이용하는데요. Coach는 National Express라고 하는 버스가 가장 유명한데요. 영국의 주요 관광지와 도시를 모두 연결하는 대표적인 시외버스 브랜드입니다. 이것보다 더 저렴한 버스는 메가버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좌석이 젖혀지지 않는 불편은 감수해야 합니다. 기차는 coach보다 빠르지만 조금 더 비싸죠. 하지만 보통 one-way보다는 round trip, 왕복 티켓이 오히려 더 저렴하고 4명이 여행할 경우에는 반값 할인이 된다든지 하는 그런 혜택들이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런던 외에 다른 도시들을 여행하면 많은 경험을 하는 알찬 여행이 되겠죠?